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맛있다. 도땡이 안 먹으니까 내가 먹어야지. 아이고 맛있다. 아이 맛있다.
오빠 내가 먹을게.
도땡이 안 먹는다며. 내가 먹을게. 아이 맛있다. 아이고 맛있다. 에이. 음.
사탄이 들었나 봐. 또 먹는다.
나도 줘. 나도 줘. 나도 줘.
<laughs> 잘 먹는다. <laughs> 양만 나나? 진짜 웃겨.
오빠 나도 주세요.
숑숑이 거야, 숑숑이 거.
이거 잡아줘야지. 이거 먹어. 응.
약, 약 맛나나 봐.
간지러?
간지럽기도 하고 약 맛나서 그런가? 써서 그런가?
먹어. 얘가 먹어? 얘가 먹었냐?
아, 간지러운 건가? 쓴 건가?
이거 원래 밥그릇 있지 않았어?
저기 있지.
어디?
저 자동급식기 있지. 천 원만 주세요. 저기요.
얘 먹는다.
천, 천 원만 빌려주세요. <laughs> 화낸다.
먹어. 이거 또 먹어? 비숑이. 먹어 빨리. 먹어. 내가 먹어. 비숑이 먹어? 비숑이? 비숑이.
응, 깜짝이야.
긁어줘?